안녕하세요. 철물점 고사장입니다. 오늘은 알리발, 알리발 이 페인트 건, 페인트 스프레이에 대해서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유튜브를 켰습니다. 이거 하나만 있으면 페인트 전문가나 다름없이 페인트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보시면은 한번 쏴보겠습니다. 이거 하실 때 일단 유성 말고 수성을 추천드리고요. 한 삼분의 이 정도 채워, 페인트를 채워주시고 나머지는 물로 채워주시면, 물로 채워서 잘 섞어서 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번 쏴보겠습니다. 이렇게 잘 안 나갈 때는 앞에를 한번 닦아주고 쏴주시면 시간이 좀 걸립니다. 한번 가까이서 한번 찍어요. 가면 갈수록 페인트 분사되는 양이 많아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칠하고, 이렇게 도어락 같은 경우, 이 도어락 있잖아요. 이렇게 가려주고 쏴주시고, 또 가려주고 쏴주시고, 또 가려주고 쏴주시고, 옆에도 가려주고 쏴주시고. 알리에서 오만 원도 안 합니다. 이놈은 정말 물건입니다. 페인트도 적게 먹고요. 이렇게 보면은 롤러 같은 걸로 칠할 때는 이렇게 물방울이 생기는 걸 볼 수 있어요. 하지만 요거는 스프레이로 쏴주기 때문에 물방울이 잘 안 생깁니다. 물방울이 생겨도 에어로, 바람으로 날려주기 때문에 아주 고르게 도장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알리에서 오만 원도 안 하니까요. 한번 사서 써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상 철물점 고사장이었습니다.